오세훈 서울시장이 지난 보궐선거 과정에서 명태균 씨에게 직접 여론조사 비용 대납을 언급했다는 명 씨의 검찰 진술이 확인됐습니다. 오 시장 측은 범죄 피의자의 일방적인 진술일 뿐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는데 검찰은 오늘도 명 씨에 대한 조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. 김세영 기자입니다.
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 지난주 두 차례 조사했던 명태균 씨를 또다시 창원지검으로 불렀습니다. 검찰은 오세훈 서울시장이 관련돼 있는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을 집중 추궁했습니다. 명 씨는 이 과정에서 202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오 시장이 자신에게 전화해 김한정 회장을 통해 여론조사 비용을 내겠다는 취지로 말했다고 검찰에 진술한 걸로 파악됐습니다. 오 시장의 후원자였던 김한정 씨는 명 씨가 실소유주로 알려진 미래한국연구소에 오 시장 여론조사를 의뢰하면서 강혜경 씨 계좌로 여론조사 비용 3,300만 원을 보낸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오 시장은 그동안 김 씨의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을 부인하며 명 씨에게 여론조사를 의뢰한 적도 없다고 했는데 이와 배치되는 명 씨의 주장이 새롭게 나온 겁니다. 오 시장 측은 오 시장에 대해 극도의 적개심을 가지고 있는 명태균 씨의 일방적인 진술일 뿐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런 일방적인 주장 때문에 명 씨 등을 검찰에 고소하고 수사를 촉구했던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. 김한정 씨도 명 씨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며 관련 녹음이 있다면 공개하면 될 일이라고 했습니다. 검찰은 지난달 26일 김 씨 자택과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한 데 이어 김 씨를 소환해 관련 내용을 추가 확인하기도 했습니다. 어제 김태열 전 미래한국연구소 소장도 조사한 검찰은 오늘 오전부터 명 씨에 대한 추가 조사를 이어갑니다. MBC 뉴스 김세영입니다.